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체험적인 신앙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동구 밖인 베다니에 아침 일찍 나가시는데 시장하셨습니다. 그래서 뭘 먹을 것 있는가 찾으시다가 무화과나무가 있기에 무화과나무 밑에 가서 무화과를 찾았습니다. 근데 잎사귀만 무성하고 무화과가 하나도 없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다 보는 앞에서 지금부터 영원히 사람 너희에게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어, 하나님 아들이 무슨 무화과 나무에 열매 없다고 그렇게 화를 내셔서 무화과를 저주했느냐, 그렇게 말할 사람도 있는데, 예수님이 그 말을 하신 것은 제자들에게 믿음에 대한 법칙을 가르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 제자들은 무심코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자리를 떠나갔어요. 이튿날 또다시 예루살렘에서 나와 베다니를 지나가는데, 아, 베드로가 보니까 어제 예수님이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바싹 말라버렸다. 주님, 주님, 어제 주님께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님께서 믿음에 대한 위대한 교훈을 하시는 것입니다. 제자들 보시고 하나님을 믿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들을 명하여 저 바다에 던지라 하고 그것이 이룰 줄 마음에 믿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태산이 바다로 옮겨갈 수 있는 기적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니까 놀라운 일 아닙니까? 이거 예수님만 그런 기적을 행한 것이 아니라 제자들 보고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은 산을 명하여 바다에 던지라고 하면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는 믿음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관념적인 믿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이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은 머릿속에서 믿는 종교적, 의식적, 철학적, 형식적인 신앙을 가지고 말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믿음이라는 것은 결과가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다 하면 믿은 대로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라고, 하나님 말씀을 읽고 믿음이 생겨나면 그 믿음대로 이루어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안 이루어지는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체험적이고 실천적이고 기적적인 창조적 변화를 가져오는 그것이 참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창조하시는 하나님을 보십시오. 창세기 일 장 이 절 오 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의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하나님 말씀은 열매가 맺어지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보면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이 지으신 것은 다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빛을 지으시고도 좋다고 말하시고 궁창을 지으시고도 좋다고 말하십니다. 그런데 주님이 지으신 모든 것을 통틀어서 보시고 심히 좋았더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은 사람은 그 삶 속에 모든 것이 심히 좋은 결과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면 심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이 성경에 적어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성령으로 우리가 말씀을 받아서 가슴에 간직하면 심히 좋은 것을 가슴에 간직하게 되고, 우리가 믿고 말로서 선언하면 심히 좋은 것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예수 안 믿는 것은 나쁜 것입니다. 마귀는 나쁜 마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좋은 예수님인 것입니다. 좋은 예수님 좋은 것 주시고 나쁜 마귀는 나쁜 것밖에 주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믿음을 실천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의 삶 속에 실천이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에 삼백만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을 나와서 홍해 바다를 걷는 것을 보면은 놀라운 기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오니까 바로 왕이 도로 이스라엘 백성을 체포하라고 정군에 명령하며 애굽의 군대가 총동원해서 이스라엘을 도로 잡으려고 뒤에 진격해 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 숫가에 왔는데 홍해 바다가 가로막혀서 도망칠 수 없습니다. 이제는 완전히 포위되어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탄식을 하며 모세 보고, 모세야, 애굽에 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곳에 불러내어서 죽게 하는가? 그때 모세가 한 말이, 너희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싸우는 것을 보라. 오늘 너희가 본 이 애굽 사람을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지팡이를 홍해 바다 위에 내밀매 밤새도록 바람이 불더니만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갈라진 홍해를 통해서 육지와 같이 삼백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서 건너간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가 이렇게 큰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특별한 수단과 방법으로 홍해 바다가 갈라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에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야훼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육지로 걸어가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바다를 건너서 광야로 지나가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이 와서 그들을 덮어주어서 뜨거운 햇빛을 가려주시고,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의 어두움을 밝혀준 것입니다. 체험적인 신앙이란 이처럼 우리 삶 가운데 믿음의 생활을 실천하며 기적적 창조의 변화를 가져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체험적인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관념적인 하나님이 아닌 것입니다. 철학적이고 심리학적이고 학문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살아계신 믿음을 여러분 마음속에 받아들이면 여러분 가운데 이 자리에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실천적인 믿음의 자격과 방법은 어떤 것입니까? 누가 이런 믿음의 역사를 할 수 있으며 그 믿는 방법은 어떠냐고 물을 것입니다. 아무나 믿음의 역사를 할 수 없어요. 시장에 가서 장사하는 사람하고 당신 믿음으로 장사하십시오 한다고 하나님 기적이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 않으면 학교 가서 공부하는 학생 붙잡고 믿음으로 믿습니다. 그러면 공부 잘할 것이니 그렇게 해보라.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누구에게 믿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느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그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에게 하나님이 그 믿음을 사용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자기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버리고 주님을 따라서 믿는 제자들이 하나님께서 기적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주의 말씀을 읽고 듣고 말씀을 행하는 자가 제자가 아닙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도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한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예수님을 믿고 제자가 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이 한 일을 자기들도 하고 큰 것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안 믿는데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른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 말씀해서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오늘 예수님을 믿는 자이면 아멘 하십시다. 그러면 여러분의 속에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역사가 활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로 삼십 절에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였으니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수없이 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기적을 우리에게 사도들이 전달해 주는 것은 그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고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을 뿐 아니라 우리도 그 기적을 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기적을 행한다는 것은 우리 평범한 생활 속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급할 때는 예수님을 부르고 찾으면 주님이 기적을 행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부를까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라 하며 그 말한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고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으라 했습니다. 말을 안 하면 안 돼요. 이 산더러 명하여 바다에 던지라고 말을 해야 돼요. 한번 따라 말씀해 주세요. 너희 산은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바다로 옮겨가라. 그렇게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 말씀해서 나의 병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너희 귀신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음을 놓아라. 문제는 해결되라. 이와 같이 분명히 명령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명령하지 않고 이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분명한 수는 이 산들을 들려 바다로 옮겨라. 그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마음에 의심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말로 했으면 그 다음 마음에 의심이 안 들어봐야 되는데 마음에 의심을 잔뜩 가지고서 정말 될까? 정말 기적이 일어날까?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말을 하면은 모든 것이 무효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에 의심이 생기는 걸 어떻게 합니까? 의심 안 생긴다고 말하는 사람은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명령을 하고 난 다음에도 의심이 생겨요. 마음을 비워놓으면 의심이 반드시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심하지 말아라고 야고보서 일 장 육 절로 칠 절에 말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그러면 어떻게 의심하지 않고 믿을 수 있습니까? 말하고 난 다음 생각을 긍정적으로 꽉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기적이 일어난다, 좋은 일이 일어난다. 생각을 바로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생각을 통해서 의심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을 놓아두면 안 됩니다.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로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침에도 일어나면 여러분 그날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을 믿으면 마귀가 와서 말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나기는 뭐가 일어나? 오히려 나쁜 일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그런데 말씀으로 마귀의 의심이 들어오지 못하게 점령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뭐 말씀으로 뭘 할까요? 나는 행복하다. 나는 기쁘다. 나는 즐겁다. 나는 평안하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좋은 일이 일어난다. 나는 형통한다. 기적이 일어난다. 마귀가 가만히 보니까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전부 다 긍정적인 시인을 하니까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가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끊임없이 해야 의심이 들어오지 않은 것입니다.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했는데, 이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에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넘치도록 능히 한다고 했기 때문에 생각을 긍정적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께서 믿었으면 이루어지는 모습을 꿈꿔야 되는 것입니다. 바라고 소원하는 것을 꿈꾸고 바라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마음속에 기대를 가지고 바라보지 않습니까? 마음에 소원하고 바라보는 것을 꿈꾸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에 그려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입술로 긍정적인 시인을 함과 동시에 마음속에 바라는 것을, 꿈꾸는 것을 끊임없이 바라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바라봄의 법칙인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원합니까? 건강을 원합니까? 건강한 모습을 바라보십시오. 사업이 잘 되는 것을 원합니까? 잘 되는 사업을 바라보십시오. 사랑을 원합니까? 사랑하고 있는 여러분 자신을 바라보십시오. 바라보고 있다는 것은 놀라운 기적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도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렴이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나를 위하여 죽은 것을 항상 바라보고 있으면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도 내 몸에 나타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봄의 법칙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라보면서 마음에 큰 기대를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할까요? 그 다음에는 마음에 힘을 다해서 믿는 것입니다. 믿는 것이란 뭐냐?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생각하고 보고 말하는 것입니다. 없는데 있는 것으로 믿어요. 마음속에 믿습니다. 저는 한평생에 몸이 허약했습니다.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도 몸이 허약했는데 예수 믿기 전하고 예수 믿은 후하고 무엇이 다르냐면, 예수 믿기 전에는 마, 몸이 아프고 고통스럽기 때문에 주로 시간만 있으면 들어 누웠어요. 그런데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주님의 약속을 알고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는 것을 알고 난 다음에는 그것을 믿고 아무리 고통스럽고 아파도 일어나서 할 일 다 합니다. 그럼 괴로우면 내가 날 보고 말합니다. 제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가 나았는데 뭘 누워있냐? 나았는데 뭘 아픈 사람처럼 행동하느냐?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내가 상상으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으므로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밤에 맞도록 그물을 던져도 잡은 것이 하나도 없는데 예수님이 아침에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져라. 그럼 베드로는 자기의 경험으로나 지식으로나 상식으로나 이성으로나 해가 뜨고 난 다음 그물을 던지면 고기가 안 잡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밤이 맞도록 그물을 던지나 잡은 것이 없을 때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던지겠습니다. 주님 말씀을 믿고 던지겠다는데 던져보니 고기가 많이 잡아채서 그물이 찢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 잡히는 거 없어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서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행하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믿으니까 백 살에도 자식 낳지 않습니까? 그 아내가 구십이 되어도 자식을 낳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믿음을 통해서 기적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여러분께서 그 믿은 대로 이루어진다고 입술로 자꾸 시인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잘 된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살아있다, 승리한다, 형통한다, 입술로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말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실 때 말씀으로 지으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너희들도 말을 통해서 위대한 창조적인 힘이 나타난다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신 것은 여러분 우리도 따라서 우리의 말을 하면 말이 그런 큰 능력을 가지고 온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기 위해서 모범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구하고 기도할 때 반드시 받는다고 믿으면 그대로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믿음이 제일 파워풀하지 않습니까? 그대로 믿어라. 생각을 통해서 믿고 꿈을 통해서 믿고 믿음을 통해서 믿고 말을 통해서 믿는 것입니다. 믿음이 여러분 크나큰 기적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믿음이 안 믿어지고 자꾸 막힐 때 어떻게 하느냐? 남을 미워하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사랑으로 행하는 믿음입니다. 믿음은 사랑을 통해서 역사하고 미워하면 믿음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용서를 해줘야 돼요. 부부간에 싸움하고 난 다음에 아무리 믿습니다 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입니다. 남편은 아내를 용서하고 아내는 남편을 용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에 사랑이 들어오면 사랑으로서 믿음이 크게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데 우리가 이웃을 용서 안 하면 하나님이 용서, 우리 죄도 용서 안 하는 것입니다. 참 까다로운 조건을 내세워 놓으셨어요. 저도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오면서 용서하려고 애를 많이 쓰는데 어떤 때는 도저히 용서하지 못할 고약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 사람은 절대로 용서 못하겠습니다. 다른 사람 다 내 용서했지 않아요. 저 사람은 내가 용서하지 못하겠으니 용서하지 못하는 나를 용서해 주시고 저 사람은 한 반지 먹여 주십시오.
그러면 그때부터 시작해서 내 마음이 고통스럽고 괴롭고 기도가 잘 안 나오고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결코 나중에 가서 어떻게 되냐? 하나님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졌습니다. 용서해 줍니다. 나를 용서해 주시고 기도 응답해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과 씨름해서 늘 지곤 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할 수는 없지 않아요. 아주 미운 사람이 있습니다. 그 미운 사람을 안 미워하려고 하니까 얼마나 힘이 듭니까? 그래서 하나님 안 미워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애를 많이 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안 미워질 수 있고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셔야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 힘으로 안 되더라도 하나님께 기다려서 어떤지 마음에 용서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부탁해서 용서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용서하면 내 죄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회개하면 쉽게 용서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가 회개만 하면 깨끗하게 해주시지 않습니까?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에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야훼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너그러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용서하고 사랑으로 품고 덮어주고 끼어안아주고 용기와 힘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여러분께 부탁하는 것은 믿음의 생활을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식을 가지고 사는 사람도 있고 체험으로 사는 사람이 있고 이성으로 사는 사람이 있고 과학을 통해서 사는 사람이 있지만은 여러분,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기에 하나님 말씀을 주셨으므로 믿음으로 살면 오늘날 또 하나님께서는 창조적인 기적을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또 홍해수가 갈라지고 메추라기가 오고 물이 달아지고 바위가 물이 솟아오르고 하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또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자가 낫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어라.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말하기를, 마르다야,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않았느냐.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면 점점 여러분의 신앙이 발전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여러분 이름을 한번 말해 주십시오. 조용기가 여러분은 여러분 이름 말해 주십시오. 이 산들을 명하여 저 바다에 던지라 하고 그것이 이룰 줄 마음에 믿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바로 여러분입니다. 하나님께 한번 박수하십시다.
그러므로 의심만 안 하면 돼요. 그럼 의심 안 하면 어떻게 의심 안 하느냐? 아까 말씀한 대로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이루어진 모습을 꿈꾸고, 그리고 말씀을 그대로 시인하고 믿고 입술로 고백하면 의심이 들어올 자리가 없지 않아요. 그리고 기도하면 내 믿은 대로 될지어다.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지 감각으로, 지식으로, 인간의 이성으로, 인간의 경험으로 살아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적을 가지고서 우리가 살아야 되겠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기적이 사라지면 교회가 아니라 학교가 되고 맙니다. 우리 모든 사람이 교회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기적을 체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 교회를 떠나기 전에 기적을 체험하고 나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